나는 원래 우울해. 나는 원래 말수가 없어. 이런 사람들도 다 뜯어 고칠 수 있고 다 물갈이하고 다 바꿀 수 있어요. 뭐든지 바꿀 수 있어요. 되게 많은 분들이 나 기분이 안 좋아, 나 지금 짜증났어, 이런 식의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즉 내가 지금 이런 상태야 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그걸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여러분들이라는 에너지 body 안에 어떤 감정이 일순간 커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감정이 만들어졌다, 어떤 감정이 표면 위로 올라왔다, 여러분들이 그 감정을 느끼고 있다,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 자신은 감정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지금 짜증나, 나는 짜증이야, 아닙니다. 나는 지금 짜증이라는 감정을 느끼고 있어. 내가 느끼고 싶든 아니든 상관없이 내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 짜증인가요? 아니죠. 이거는 내가 만들어냈었던 감정일 뿐인 거지 내 짜증, 나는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는 존재는 기본적으로 그냥 빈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케이스? 감정을 담는 케이스. 그 케이스 안에는 뭐가 있어요? 감정을 만들어내는 패턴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안에 쌓여있는 감정은 뭐다? 이 나라는 감정 공장이 만들어냈었던 찌꺼기다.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결과적으로 내가 만들어냈던 감정들이 나라는 케이스 안에 둥둥 떠다니고 있고 내가 과거에 만들어냈던 감정 찌꺼기들이 가득한 게 지금의 내가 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화가 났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아, 내가 지금 내 안에 분노가 올라왔고 분노를 내가 만든 적이 없는데 어떻게 만들어졌지? 이것들은 내가 비워내고 정화하면 빠져나갈 것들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나처럼 느껴질 수 있겠지만 사실은 나랑은 상관없는 거지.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서 계속 내 안에 머물 수도 있고 이게 흘러갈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잘 처리해보자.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감정을 대하려고 노력을 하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지금 짜증이 났어. 나는 원래 잘 짜증을 내는 사람이야. 나는 그냥 짜증이 많은 성격이야. 이렇게 돼버리면 문제가 생기는 게 내가 만들어낸 감정들을 나라고 받아들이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 감정을 내보내줄 생각을 하지 않아요. 난 원래 이래. 네가 받아들여. 어쩔 거야? 진짜 짜증나네. 난 원래 왜 이럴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감정에 대해서 책임지고 싶지 않다는 마음을 가지고 난 이런 감정 만든 적 없어. 내가 뭐 성격이 나쁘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발뺌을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내가 만든 적이 없는데 이 감정이 있는 걸 보면 그냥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인가 보다 라고 책임을 회피하는 대신에 그냥 그거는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돼버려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집을 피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감정한테 면죄부를 준 거죠. 너는 원래 이렇게 생겨먹었으니까 앞으로 넌 정화 대상이 아니야. 난 도대체 너를 어디서부터 어떤 식으로 교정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고 나는 결심이 안 서니까 그냥 너는 원래 그런 거라고 내가 성격이라고 쳐줄게. 자, mbti가 이래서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그건 교정돼야 되는 거고 때로는 진화돼야 되는 거예요. 사회성이라는 거는 길러줘야 되는 거죠.
성격이 아니에요. 타고난 게 아닌 거죠. 발달시켜야 되는 부분일 수도 있는 거고, 교정하지 못한 패턴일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누적되어 있는 감정의 증거일 수도 있는 거고, 그 감정의 찌꺼기들은 이유는 다양하게 생겨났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는 원래 그 자리에 늘 있어야 되는 녀석이야 라고 못을 박아버리면 여러분들은 걔를 그냥 방치하겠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 몸에 원래 있지도 않은 염증이 났어. 고름이 생겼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 이 고름이 생겨서 나 너무 아프고 불편해. 빨리 이걸 소독하고 치료해야겠다. 이러면은 걔를 치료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염증과 고름이 났는데 이게 너무 아픈데 여러분들이 이게 내 몸을 아프게 하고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게 무섭고 두려워가지고 너는 그냥 뼈야. 넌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내 몸 관리를 잘못한 적이 없고 난 지금 매우 건강하니까 어쨌든 간에 난 잘못하지 않았으니까 이 염증은 사실 염증이 아니야. 뼈라고 우기면서 방치해봐요. 어떻게 되나. 그래서 나는 원래 우울해. 나는 원래 말수가 없어. 나는 원래 시니컬해. 나는 원래 어쩌고저쩌고. 이거 진짜 위험하다는 거죠. 걔네는 정화돼야 되고 교정돼야 되는 감정 또는 감정 패턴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교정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완벽해져야 돼서 뭐 어떤 조건에 들어가야 돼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불편하잖아요. 살아가는데 괴롭고 불편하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면 다 교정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교정하기 힘들어요? 귀찮아요? 하지 마세요. 근데 살다 보면은 어떤 감정들이 유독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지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는 하나하나 고치면 돼요. 하나하나 교정하고 치유하면 돼요. 여러분들한테 숙제처럼 감정을 생각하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뭐든지 바꿀 수 있다. 뭐든지. 여러분들 안에 구성하고 있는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내 유년 시절은 어때고 다 뜯어 고칠 수 있고 다 물갈이하고 다 바꿀 수 있어요. 뭐든지 바꿀 수 있어요. 나라고 생각했었던 모든 생각과 가치관과 감정을 다 바꿀 수 있으니까 바꿀 수 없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단지 바꾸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 뿐이지 뭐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뭘 바꿀지 어디를 얼마나 바꿀지를 천천히 찾아가 보는 거예요. 가장 시급한 문제부터 해야겠지. 여러분들이 못나서 잘못 태어나서 잘못돼서 뜯어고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생겨 먹었어요. 모든 생명체들은, 모든 인간은, 모든 영혼은 그냥 그렇게 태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하나씩 바꿔보자고. 어떻게 어떤 순서로 불편한 순서대로. 자, 근데 여러분들은 감정 패턴 교정한다고 하면은 그런 거부감을 느끼세요. 내가 왜 억지로 바뀌어야 돼? 왜 날 뜯어 고쳐야 돼? 그렇게까지 내가 날 부정하고 싶지 않아 이러는데 그 감정은 여러분들이 아니라니까? 그 감정을 여러분들이라고 인정할 필요도 없고 그 감정은 여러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고집을 피울 필요가 없어요. 이건 나야. 이 생각은 나야. 이 가치관은 나야. 그거 어디서 생겼는데? 이번 생에 태어나서 여러분들이 만났던 어떤 사람에 의해서 생겨난 생각과 가치관이잖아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럼 바꿔야지. 그거 뭐 유지하는 게 대단하다고. 그래서 감정은 여러분들이 아니며 그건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하나의 부산물이고 찌꺼기이기 때문에 그냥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감정을 만들어내는 건 패턴이라고 했어요. 감정을 만들어내는 패턴. 이거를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드리면 가치관, 믿음입니다. 사람은 이래야 돼, 세상은 이래야 돼, 엄마는 이래야 돼, 교육기관은 이래야 돼, 국가는 이래야 돼, 인생이란 늘 행복해야 돼, 가정이란 완벽해야 돼, 이런 것들, 믿음, 가치관. 믿음들이 모여서 가치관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믿음들에 의해서 감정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외부 환경과 여러분들의 믿음이 만나서 상호작용을 해서 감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못 바꿔. 그러니까 바꿀 수 있는 건 내부 세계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외부의 현상을 보고 어떤 내부에 있는 가치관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상호작용을 해서 감정이 만들어지는 거면 둘 중에 하나는 바꿔야지 결과가 달라질 거 아니에요. 결과는 감정이에요. 수식으로 봤을 때 일 더하기 이는 삼. 자, 일이 세상이에요. 세상을 바꿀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대통령도 아니고 대통령이라고 해도 세상을 다 바꿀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신도 아니고 세상을 못 바꿔. 그거는 바꿀 수 없는 값이에요. 그럼 바꿀 수 있는 건 그 세상을 판단하는 여러분들은 완벽하게 바꿀 수 있는 거죠. 물론 바꾸는 방법이 어려우실 거기 때문에 본능에 휘둘리는 인간들은 전혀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그걸 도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행복하고 평온하게 자기의 감정 패턴을 바꾸는 방법만 익히면 세상을 한 톨도 바꾸지 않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고 여러분들의 행운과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다라는 점, 즉 내 인생에 대한 열쇠는 내 내면에 있다는 점을 자각하시면 좋겠고, 그 열쇠를 가지고 이제 어디서부터 어떻게 바꿀까라는 고민을 할 때 어떤 것들은 함부로 못 건들겠어, 못 바꾸겠어, 아니야 난 이걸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이라고 믿고 있는, 나라고 믿고 있는 것들의 착각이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